고속도로인데요. 비가 제법 오네요. 많이 오네요. 네, 비가 올 때 어떻게 될까요? 네, 이럴 때는 기본적으로 이십 퍼센트, 잘 안 보이면 오십 퍼센트 감속해야 되는데, 어, 잘 안 보이네요. 앞이 잘 안 보여요. 네, 이럴 때는 오십 퍼센트 감속해야 돼요. 앞에 차 브레이크, <clears throat> 어, 앞에 차 나 빠진다. 오른쪽으로, 와, 가다가 물폭탄, 으아, 꽉. 아이씨. 여기에서 오른쪽, 오른쪽이 나갈 수 있는 데인가요? 오른쪽으로 앞차보다 빨리 가려고, 예, 나가면서 물폭탄. 근데 저기, 저기, 저기 갈 수 있는 곳인가? 가변차로 여부가 좀 확인해, 여기 뭔가 X자가 돼 있는데요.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기가, 어, 이분이 올리신 글이요. 제가 속도가 정확히 얼마 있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비 오는 날 안전거리를 더 많이 두지 못한 것은 잘, 잘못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당시 가변, 아, 가변차로네요. 네. 아까 X돼 있으니까 그쪽 가변차로 가면 안 돼요. 근데 앞차가 그쪽으로 가면 안 돼. 그쪽으로 먼저 가려고 가변차로 가다가. 그러니까 앞차를 추월하려고 그러다 일어난 사고죠. 네, 우측 추월은 안 되는데요. 물이 튀기는 순간 속도를 줄였지만 그러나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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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에 가려서 앞이 안 보여갖고요. 꽝. 그런데 이번 사고 보험사에서는 그 차하고는 무관하다. 블박차 백 퍼센트다. 이렇게 얘기한답니다. 어떻습니까? 이 앞차는 잘못 없죠. 블박차 앞에 있던 차는 예, 요, 요 차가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면서 네, 저, 요 차는 천천히 가는 거예요. 비가 많이 있으니까요. 요 차는 잘못 없어요. 그럼 요 차에 대해서 내가 백 퍼센트 잘못이에요. 그럼 이 차하고 나하고는 어떻게 될까요? 보험사에서는 아, 저 차, 저 차한테 뭔가 책임을 물으려면 경찰에 신고하세요 그러는데 경찰에 신고하면은 어, 그래 너 앞차 박았지? 그래 자, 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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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세요. 앞차에 대해서 안, 저기 안전거리 미확보 내지는 전방주시 태만 내지는 안전운전 의무 위반으로 벌점 범칙금 물고 어, 요 차는 요 차? 글쎄 물 뿌리고 간 거? 그거 범칙금? 뭐 이 정도로 얘기할 겁니다. 그게 경찰에 접수하면 안 돼요. 보험사가 경찰에 접수하라는 것은 우리 계약자를 가서 벌점과 범칙금 받아오세요. 그 얘기랑 똑같아요. 그럼 어떻습니까? 이번 사고에 대해서 블박차가 백 퍼센트 책임지고 가버린 차는 아무 잘못 없다. 물폭탄 일으키고 가버린 차도 일부 잘못이 있다. 가버린 차가 오히려 더 잘못했다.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떻습니까? 투표 시작. 저렇게 앞에 가는 차가, 앞에 가는 차가 브레이크 잡고 천천히 가는 물이 고였다는 거지. 근데 걸려서 세게 치고 가서 물 팍 물폭탄 일으켰는데요. 근데 블박차 백 퍼센트라는 의견이 오십육 퍼센트나 됩니다. 예, 물폭탄 일으키고 가버린 차도 일부 잘못이 있다가 삼십팔 퍼센트. 가버린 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이 육 퍼센트. 마음은 가버린 차가 더 잘못이고 싶죠. 밉죠. 그러나 블박차가 비 오는 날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충분히 더 좀 벌려줬더라면, 자, 여기서요. 쭉, 아, 이렇게 좀, 좀 더 천천히, 더 천천히, 더 천천히. 자, 여기서 더 천천히.
<clears throat> 더 천천히, 더 천천히, 속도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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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천천히. 이때, 이때, 어, 저, 저 앞에 차가 있네. 브레이크 잡고 있네. 더 천천히, 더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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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했으면 미리, 미리 천천히 했으면은, 그러면 사고 안 났을 텐데. 에이, 좀 아쉬움이 있죠. 예. 하지만 가버린 차 때문에 일어난 사고죠. 물폭탄. 블박차 백 퍼센트라고 글쎄요. 저는 가버린 차에게도 글쎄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책임이 있지 않을까요? 블박차 보험사는 어디, 어딘가요? 블박차 보험사에서 이럴 때 그냥 백 퍼센트 그냥 끝냅시다. 그거는 이건 어차피, 어차피 예, 나는 할증되는 거 똑같아요. 나는 내가 백 퍼센트 하나, 내가 칠십 퍼센트 하나 똑같지만은, 그러나 원인 제공한 차에 대해서는 우리 보험사가 좀 찾아올 수 있으면 찾아와야 되겠죠. 지금 상황에서 경찰에 접수하지 않더라도 상대편의, 상대차의 번호를 알면 그 차 보험사를 상대로 구상권 행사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보험사들이 귀찮은가 봐요. 네, 그냥 백 대 빵 하세요. 많이 서운할 것 같습니다. 참 좋은 운전자 상해보험 한문철의 초기대응 플랜.
운전자 보험 꼭 필요할까요?
남편이 운전자 보험을 안 들려고 해요.
에이, 자동차 보험만 있으면 충분하죠.
전에 큰 사고 날 뻔한 거 기억 안 나?
사고 안 났으면 됐지 뭘.
무슨 일 있으셨어요?
어머, 내랑 부딪힐 뻔했잖아.
아, 십 년 감수했네.
만약에 이렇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사고가 나면 어떻게 되나요?
민식이법 위반이네요. 처벌이 무겁습니다. 어린이가 조금만 다치더라도 기본적으로 벌금 오백만 원 이상입니다.
네? 그 돈으로 보험료를 냈으면 도대체 몇 년치야?
자동차 보험은 민사상 손해배상만 해주는 거죠. 형사처벌에 대한 벌금은 지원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운전자 보험이 꼭 필요한 겁니다.
변호사님, 친구가 밤길에 무단횡단자와 사고가 났는데요. 공무원이라서 꼭 합의를 봐야 되는데 운전자 보험 있어도 형사합의금이 삼천만 원밖에 안 된대요.
요즘은 사망사고의 경우 삼천만 원의 형사합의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운전자 보험에서 나오는 형사합의금이 얼마까지인지 확인이 필요합니다.
회사 후배가 차도에 누워있는 취객을 치었는데 사각지대 입증을 위해 변호사가 필요했대요. 근데 기소 전에는 변호사 선임 비용이 안 나와서 당황해 하더라고요.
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다릅니다. 사망사고 또는 중대법규 위반 사고의 경우 경찰 조사 단계부터 한 사고당 특약 실손 범위에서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합니다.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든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. 사백만이 선택한 대한민국 가입 일 등 운전자 보험 궁금하신 분들 지금 전화주세요. 일육사사 공공칠공 일육사사 공공칠 빵.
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